안녕하세요, 도시헌터입니다. 아침에 좀 이렇게 비가 왔는데요. 지금은 이제 안 오고 있고요. 그래도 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 요즘에 능이나 이런 송이 이런 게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또 산행을 해보려고 왔습니다. 이곳으로 쭉 올라가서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밤버섯이 이렇게 또 보입니다. 벚꽃버섯이라고도 하고 꽤 하죠. 밤버섯. 이쁩니다. 이쪽에도 있고요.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주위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쁜 밤버섯입니다. 벚꽃버섯. 이게 물로 데치면 노란색으로 변하거든요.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. 계속해서 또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커다란 큰 갓 버섯을 만났습니다. 보시면 하하, 뱀 껍질 같죠? 이렇게 해서 밑에 보면 저 밑에 링이 보이시죠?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. 여기는 뱀 모양이 좀 있고요. 대는 큰 갓버섯입니다. 식용 가능하고요. 아직 활짝 피진 않았는데 아주 좋습니다. 아, 예. 이거 뭐 구워 먹으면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계속해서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밀버섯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이렇게 생겨 있고요. 외대버섯이라고도 하죠. 밀버섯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세히 한번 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끝 주름이 대하고 떨어져 있습니다. 아주 예쁘죠? 지금 밀가루 냄새가 좀 납니다. 그래서 밀버섯이라고 부르죠. 네, 계속해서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쌀이가, 줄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, 아, 큽니다. 커요. 이렇게 여기 지금 또 작은 게 올라오고 있고요. 저기도 보시면 커다란 이렇게 싸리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아, 네. 또 계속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칡넝쿨이 완전 꽈배기입니다. 이상하게 꼬였네. 비비 꼬였네. 완전히 꽈배기 칡넝쿨입니다. 아, 저렇게 저 위로 올라갔습니다. 아, 하하. 어마어마하게 굵은 칡넝쿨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굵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산행 4시간 만에 2023년 9월, 오늘이 16일이네요. 송이 23년 첫 송인데요. 이게 많이 폈습니다. 폈지만 아름답습니다. 네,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. 자, 줄송이라고 하죠. 여기도 있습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송이버섯 쭉 송이버섯을 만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야, Thank you. 계속 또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채취하는 것을 보여드릴까요? 어우, 야, 단단합니다. 오늘 오전에 비가 왔는데요. 야, 좋습니다. 예. 네, 2023년 첫 송입니다. 또 새로운 녀석을 하나 만났습니다. 자, 보시면 <laughs> 여기 참나무 밑에 아주 이쁜 송이버섯이 하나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한번 이것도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좀 작네요. 아, 좋습니다. 그래도 상품입니다. 2023년 첫 송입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영지버섯 친구들을 만났습니다. 여기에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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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났습니다. 영지버섯 계속해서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장원 먹버섯쯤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5시간 만에 만났는데요. 크고 좋습니다. 까치버섯이라고 하죠. 싱싱하고 좋습니다. 오전에 새벽녘에는 비가 좀 왔는데요. 지금 비가 그친 지 좀 됐고요. 이 먹버섯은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버섯이 하나 있는데요. 그 옆으로 먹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옆에는 지금 자연으로 돌아가는 먹버섯이 보이고요. 이거 싱싱하게 좋습니다. 오늘 덥네요. 오늘 아무튼 먹버섯이 계속 보이고 있어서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광욕 중인 7.4를 만났습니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큰일 날 뻔했어요. 와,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대략 길이는 1m 좀 넘어가는데요. 아주 강력한 녀석이죠. 저거는 좀 물렸다 하면 그냥 아웃입니다. 아웃. 자, 보이시죠? 야, 오이, 오이, 저, 후, 또 아래를 틀려고 합니다. 자, 아, 무시무시한 7.4. 아, 가을에는 저렇게 뱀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네. 야, 2023년 첫 능이를 만났습니다. 호호호. 오늘 먹버섯도 만나고요. 야, 좋습니다. 비를 좀 맞아서 약간 촉촉하긴 한데요. 좋습니다. 오늘 먹버섯, 송이버섯, 능이버섯. 아, 오늘 버섯 3대장을 다 만났습니다. 오! 이야, 예, 여기 보세요. 노루털 버섯이라고도 하는 능이버섯입니다. 향버섯. 감사합니다. 계속 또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줄지어 있는 밀버섯을 만났습니다. 자, 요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비를 약간 맞아서 촉촉한데요. 이렇게 물방울 무늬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 옆으로 가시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오늘 좀 이제 비가, 이 며칠 비가 오니까 버섯 활성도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계속해서 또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하산하고 있습니다. 오늘 뭐 송이버섯도 만나고요. 먹버섯, 능이버섯, 뭐 여러가지 만났죠. 밤버섯도 만나고. 오늘 진짜 2023년 9월 16일 산행, 우중산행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도시헌터였습니다.